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는 서울 가락시장에서 새벽 유세를 시작해 충청과 대구로 이어지는 일정을 소화했습니다. 대구 유세 현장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자, 이태희 기자, 오늘 김 후보 현장 분위기는 어땠습니까?
네, 김문수 후보 첫날 일정의 시작과 끝은 모두 전통시장이었습니다. 보수의 심장으로 불리는 이곳 대구 서문시장에서 유세를 마무리했는데 연설 도중 박정희 정신을 언급하며 경제와 민생을 특히 강조했습니다.
어려워진 경제를 살려내는 확실한 경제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를 살리겠습니다.
김 후보는 새벽 5시 첫 유세 일정으로 서울 송파의 가락시장을 찾아 현장 물가를 점검하며 시장 대통령이 되겠다고 약속했고 아침은 상인들과 순댓국으로 해결했습니다.
반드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저는 더 낮은 곳에서 뜨겁게 여러분들을 섬기는 그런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오전 여의도 당사에서 중앙선대위 회의를 주재한 김 후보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의 검사 사칭 사건을 거론하며 거짓말 잘하는 사람을 뽑으면 안 된다고 비판했고 민주당을 향해선 국가를 가난하게 하고 국민을 억압하는 것이 진보냐고 각을 세웠습니다.
가짜 진보. 우리가 이 가짜 진보를 확 찢어버리고 싶습니다.
김 후보는 대전 현충원을 찾아 호국보훈 정신을 기리는 것을 국가사업 중 첫 번째로 하겠다고 했는데 천안함 용사 참배를 마치곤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곳 대구에서 첫날 일정을 마무리한 김 후보는 내일 울산과 부산으로 이어지는 소위 경부선 유세를 펼치며 지지층 결집에 집중한다는 구상입니다. 대구 서문시장에서 TV조선 이태희입니다.